우리 이제 이걸로 뚜껑을 만들 겁니다. 레이저 기계를 열어서 여기서 할 겁니다. 오케이. 먼저 데이터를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 요렇게 보시면 요 부분을 딸 거예요. 그렇죠? 요 부분은 얘를 나타냅니다. 크기가 다르다고요? 당연하죠. 얘는 컴퓨터인데, 그렇죠? <laughs> 자, 얘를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얘를 이 아대의 위치에 맞게 갖다 줍니다. 아대 위치는 천이백에 백, 요 정도입니다. 이거는 왜 천이백에 백이냐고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음. 토 달지 마세요. 음. <laughs> 장난입니다. 자, 자, 이제 커팅 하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면 세팅이 오티 오 밀리미터짜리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잘라도 되겠지만, 되겠지만 많이 이제 세, 세게야 세겠죠. 자, 여기 이쪽을 보시면 이제 이 친구를 높이를 맞춰줘야 됩니다. 쭉 와서, 자, 이렇게 높이를, 음, 헤드의 높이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어, 아무 때나 그냥 냅두세요. 그리고, 그리고 자, 이 흰색까지 따면 안 되겠죠? 우리 빨간색 따기로 했잖아요. 흰색은 꺼줍니다. 이렇게. 어, 꺼졌어. 어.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 삼 티, 삼 티로 갈 거잖아요. 삼 티 빠르게. 뭐든지 빠르면 좋잖아요, 그죠? 어, 빠르게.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비스, 그 카바를 빼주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렇게 막 중요한 거 아닙니다. 아, 자, 피드를 이렇게, 어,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얘를 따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공 시작을 딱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 일단 여기를 봐주세요. 이제 가공 시작을 딱 눌러. 자, 얘는 뚜껑이고 얘는 나중에 조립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일 큰 거, 어, 얘가 이백에 이백짜리입니다. 얘가 바닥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살짝 더 큰 거, 살짝 더 큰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앞과 뒤가 될 거고, 그렇죠? 그리고 얘가 양옆이 될 겁니다. 자, 이게 이렇게 될 거예요. 해서 먼저 얘는 빼고, 음, 여기와 여기를 먼저 조립을 해줄 겁니다. 자, 먼저 이 안쪽에, 아, 장갑 먼저, 예, 안에 껍데기를 벗겨줍니다. 해 뜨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뭔지 아시겠죠? 자, 여기도 안쪽을 뜯어줍니다. 음. 음. 맨살에 이렇게 닿으면 지문이 남으니까 제일, 어, 최대한 적게 닿게 하면서 합니다. 자, 요게 바닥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올려서, 음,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근데 그냥 요, 요 상태에서 이제 아크릴 본드를 칠하기에는 너무 지멋대로 너덜너덜 한다고, 딱딱하다, 너덜너덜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다가 먼저 이 테이프로 테이프 손잡이 만들어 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쓱 붙여줍니다. 손잡이 쓱.
자, 이게 무슨 용도냐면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얘가 이제 아크릴 본드예요. 어, 프로롬이라고 하는데, 어, 그냥 아크릴 본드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얘가 이제 그 안쪽이, 안쪽에 껍데기가 까진 거죠. 자, 이렇게 바깥에 두고, 어, 이렇게 해서 여기 맞춰줍니다. 맞춘 상태에서, 어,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어? 얘를 짧게 잘랐기 때문에 요 삼 밀리미터 위쪽으로 올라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할 때 항상 이 두께, 두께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어, 붙여줍니다. 이거를 텐션을 잘, 텐션을 잘, 이렇게 잘 붙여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음, 안 돼요. 이렇게 싹 이렇게 텐션을 싹 줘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어머, 어머, 이렇게 돼. 어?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얘를 살짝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싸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면은 보세요. 이쪽 싸보세요. 이쪽. 얘가 보면은 보이세요? 이게 물이란 말이에요. 물. 그렇죠? 어? 물이에요, 물. 어? 그렇다 보니까 흘려 보내주는 거, 흘려 보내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싹 흘려 보내주는 거지. 그렇지. 이렇게 싹 흘려 보내서, 어, 어, 조심. 이렇게 잘 맞춰줍니다. 보세요. 다시 한번. 한 번에 싹. 어, 생각보다 빨리 이렇게 굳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자, 그러고 나서 요쪽을 해버리면은, 아, 여기도 힘 못 받고 여기도 힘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요, 이때 이제 옆 코팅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어, 세팅을 잡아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어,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예, 옆 코팅을 다 붙여줘서, 음, 그치. 그래서 세팅을 잡아줘야 된다. You got it? 오케이. 얘도 안쪽에 이제 테이프를, 예, 껍질을 까줍니다. 쭉 까주고, 대기, 자, 테이프, 어, 여기 해주고, 예.
얘가 이제 이렇게 덮어지면, 덮어지면 완성이에요. 그쵸? 그래서 쓱 열렸다가 쓱 닫혀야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굳었을 거란 말이에요. 떼주는데, 어, 일단 요 여기를 왜 이렇게 떼주냐? 어, 여기는 이제 경첩이, 경첩이 여기 닿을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자, 여기 이제 네, 경첩입니다. 파닥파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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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날아갈라 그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자, 얌전해졌습니다. 자, 얘를 자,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 그렇지. 오씨, 오씨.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야 됩니다. 얘는 처음에 딱 위치를 잘 봐줘야 돼. 위치를 딱 해서 내가 한 여기서 한 삼십만큼만 좀 떼어볼까? 삼십만큼? 삼십만큼, 그쵸? 자, 여기에 여기. 붙였습니다. 자, 사. 자, 마, 마지막. 자, 여기서 끝내면은 하수예요. 자, 마지막 뭐를 해야 되냐면, 얘가 뭘까요? 얘가 어, 표면 정리를 해줄 수 있는 칼입니다. 그래서 얘로 보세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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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까줍니다. 이걸 까주지 않으면 베어요. 어, 조심하셔야 돼요.